아홉 군데 큰 절들이 있어요. 그걸 중산선문이라 그래요. 그 중에 현재도 절사 기능하는 데가 어디냐?
음, 음,
희양산 봉암사, 봉암사, 문경 봉암사, 그리고 저기 영월 법흥사. 거기는 그래서 영월 법흥사는 산이 사자산이란 말이에요. 사자산문이라고 해요.
음, 음,
아홉 개 산문 중에. 그 다음에 강릉에 지금 절터만 남아있는 거기 가면 엄청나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당간지주가 있어요. 굴산사, 사굴산문 굴산사.
음, 음,
네. 현재도 별로 되는 데는 영월 법흥사하고 희양산 봉암, 희양산문이에요.
음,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또 어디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있고 9개 중에 나머지는 폐사가 많이 됐어.
음,
근데 그게 또 정치적인 것 상관이 있어요.
음,
통일신라가 이제 점점 이렇게 분리 저거 되잖아요. 이게 지방의 토호들이 호족들과 여기 선사들이 또 연결이 돼요.
음, 음,
그래서 호족들이 이렇게 크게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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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낭의 화상이라는 분이 계셨었는데 이분은 신라 왕족이에요. 그래서 신라 왕실에서 특별한 배려를 해요. 근데 같은 성주사라는 이름이 어디냐면 창원에도 있는데 거기도 낭의 화상하고 관련이 있는 같은 생각이 있고.
음, 음. 아, 음,
자, 여기 그렇게 한번 보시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저기 가면 있다 보면은 비석이 있어요.
음,
저게 최치원이 쓴, 우리나라 최고의 문장가라고 하는 최치원이 쓴 비석 넷이 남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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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음,
봉암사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동림상가 어디도 있고 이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이 최치원에 쓴 비석들만 가지고도 아주 새로운 분석들을 해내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거기 가서 보면은 혹시 여기 최치원과 같은 최씨 계시 그러시지.
음.
그러니까 저기 가서 절 한번 또 해야 돼.
아, 와, 시죠.
응? 그러니까 최치원이라는 사람은 출신이 신라의 육두품 출신이니까 출세를 못해.
어,
당나라 가서 아주 잘 저거 해서, 그 당나라에서 황소라는 놈이 반란군을 일으켰거든.
음, 음, 음,
근데 하여튼 거기 책에는 보면 그 황소한테 너 빨리 항복해라는 경문을 썼는데 그 경문이 얼마나 저거 했는지 황소가 그걸 보고서 침상에서 굴러 떨어졌다는 게 하여튼 기록에 있어.
음, 음,
네.
신라에 와서도 출신이 육두품이니까 높이 못 가고, 근데 하여튼 우리나라 최고의 여태까지도 역사상 문장가로 꼽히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저 진양고사는 저걸 가서 읽어야 돼요, 오늘.
음.
남포
응.
빨리 가야 되겠네.
여기 보령 남포에 계세요. 남포.
자, 이 정도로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돌아보세요.
빨리 가야 되겠어.
근데 여기 탑이 참 많은데 탑 여기로 봐서는 저 앞에 본전이 아주 컸을 것 같죠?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되겠어, 빨리. 네, 네.
그리고 탑이 저렇게 여러 개 있는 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뭘로 해서
여기서 단체 사진 찍고
아, 네네네.
어떤 조성이 나올지.
네네.
자, 이 정도만 되시면 됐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기념 촬영하고 들어가게요.
예. 여기서 기념사진 하고 뿔뿔이 흩어지더라도.
네네네.
예, 예.
예.